Jamaica, ooh, I wanna take you. Bermuda, Bahama, come on, pretty mama. Cuba, Jamaica, ooh, I wanna take you. Bermuda, Bahama, come on, pretty mama. Cuba, Jamaica.
반갑습니다. 닥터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은 어, 이 스튜디오에 귀한 손님을 한 분 모시고 어, 방송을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모신 손님은 어, 유튜브 채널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금방 찾으실 수 있으, 있으실 텐데 어, 우렁이의 항아리 생활이라는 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시는 주인장을 모셨습니다. 오늘 이분은 어, 유튜브 이 어, 우렁이의 항아리 생활이라는 이 채널에서 어, 성소수자로서 어, 활발하게 본인의 목소리를 어, 내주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어, 이분을 우연찮게 어, 제가 진료실에서 어, 만나게 되어서 오늘 이렇게 어렵게 게스트로 이 누추한 곳에 모시게 되었습니다. 어, 오늘 이분을 제가 직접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어, 제가 방금 본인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본인 스스로 한번 본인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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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 우렁이 항아리 생활에서 어, 우렁이라는 이름으로 저를 보여드리는, 보여드리는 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우렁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어, 제, 저도 뭐 구독자 수가 큰 채널은 아니지만 어, 우연히 또 제가 우리, 우리 우렁이 씨를 만나기 전에, 실제로 이렇게 만나기 전에 어, 우렁이 씨 영상을 우연, 우연하, 우연하게 한번 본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잠깐 본 영상인데 실제로 이렇게 만나게 되니까 어, 좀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
음,
신기하기도 하고 어, 이렇게 알게 된 것도 우리가 이게 인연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채널 소개를 어, 어, 본인 소개를 이렇게 하셨고요. 그 본인이 운영하고 있는 채널 소개를 한번 해줘 보시겠습니까?
네네네. 어, 일단 제 채널은 어, 그냥 일단 처음 만든 계기가 그냥 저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만들었고, 그 이후에는 저의 일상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계속 저의 일상 그리고 저희 가족들 제가 어떻게 사는지 대해서 한번 그냥 가감 없이 그냥 보여드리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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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어, 저도 뭐 당연히 오늘 게스트로 모시면서 우리 우렁이 씨 채널 들어가서 어, 영상을 좀 봤어요.
네.
어, 정말 가감없이 표현을 다 하셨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네.
어.
저희 어머니하고 겪는 갈등까지도 저는 그냥 그대로 네.
<laughs>
편집 없이.
네, 맞아요. 편집점이라고는 일도 찾아볼 수 없는.
네.
<laughs> <laughs> 원테이크, 롱테이크로 찍어가는 브이로그 제가 저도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뭐 사실, 어, 솔직하고 진솔한 그 채널이 저한테는 좀 가슴 깊게 다가온 것도 좀 있어요.
네. 음, 네.
어, 그래서 어, 가감 없이 솔직하게 표현됐다는 점에서는 저도, 어, 큰, 큰 응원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근데 제가 뭐 채널 보면서, 영상 보면서 잠깐 질문이 하나 생겼는데 하나 해도 될까요?
네네. 네.
왜 채널이 대부분 다 그렇게 눕방입니까?
아, 누워서, 제가 이렇게 일하고 오면 항상 집에 누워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방전돼 있는 상태라고 해야 되나?
음,
그래서 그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항상 누워서 뭐 하게 되고, 그러니까 누우면 뭘 하게 돼요, 항상.
음, 음, 어,
그래서 누우면 또 카메라 꺼내가지고 찍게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누워있는 영상이 많은 것 같아요.
어, 어, 어.
네.
여러분들도 우렁이 채널 들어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진정한 눕방의 달인입니다. 처음부터 <laughs> 끝까지 한결같이 누워서 찍었거든요. 이렇게 자신 있게 누워서 찍을 수 있다는 것도 아마 본인 당당하기 때문이지 않을까. 어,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저도 그런데요. 제 사진 찍을 때, 셀카 찍을 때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조금 잘 나올까, 예쁘게 볼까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있는데, 본인은 아무래도 좀 자존감이 높으신 분인가 봐요. 어, 그런 데 대한 거부감 없이 어, 편하게 어, 촬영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 뭐 질문이 많은데 어, 이제 뭐 특별하게 제가 뭐 복잡한 질문을 하고 싶진 않고, 어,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우리 게스트분을 모셔서 어, 진행하고 싶은 내용의 핵심은 어, 아름다워지는 방법이, 여자로서, 여성으로서 아름다워지는 길이 얼마나 힘든 것인가 하는 메시지를 듣고 싶어서 이렇게 어렵게 모셨어요. 그래서 뭐 제 채널이 사실상 뷰티 채널 아닙니까? 아름다워질 수 있는 방법을 어, 알려드리는 채널인데, 어, 이 아름다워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아마 본인도 여성으로서 살면서 많은 고민을 했을 거라고 보고, 고충이나 어, 또 본인만의 팁, 뭐 그런 본인만의 메시지가 있을 거라고 보고 오늘 이 채널에 모셨습니다. 그러면 어, 제가 뭐 몇 가지 질문을 예, 이제부터 어, 좀 드려볼게요. 제가 음, 궁금한 게 많습니다.
네.
궁금한 게 많아서 어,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고 싶은데 뭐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뭐 가감 없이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우선은 우렁이의 항아리 생활 채널, 예, 어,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된 동기와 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제가 뭐 복잡하게 물어보면 다, 답하기 어려우시니까 이 채널을 언제 개설했죠?
네. 네. 어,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작년에 제가, 네.
작년 후반기인가요?
작년, 네. 어, 아, 네, 후반기인 것 같아요. 제가 쌍꺼풀 수술 그때쯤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후기 영상 올리려고 제가 만들었던 것 같아요.
어, 음, 그러면 쌍꺼풀 수술을 하셨다는 얘기잖아요.
네.
<laughs> 어, 쌍꺼풀 수술을 하시고 그 쌍꺼풀 수술 후기를 올리고 싶어서 채널을 만드셨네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생각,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동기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네요.
그렇네요.
저는, 저는 <laughs> 어, 본인의 이, 또 그 아이덴티티를 커밍아웃을 하기 위해서 개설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제 <laughs> 무지한 판단이었네요.
<laughs> 아, 네. 어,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오,
처음, 음, 네.
어, 그래요. 그러면은 쌍수 후기를 올리려고 일단 올리, 개설을 하셨는데, 어, 쌍수 후기를 올리고 난 다음부터는 영상이 보니까 뭐 본인의 이 정체성을 표현을 하고 있는 영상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네.
예, 그래서 뭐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딱히 있었는지 궁금해요.
어, 일단은 제가 트랜지션을 하면서 느끼고 생각하는 점들을 한번 얘기해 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일상에서 겪는 문제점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뭔가 토로를 하고 싶은 곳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유튜브라는 공간이 됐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계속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영상을 올렸던 것 같아요, 유튜브에.
음, 그러면, 음, 이 성전환을, 어, 결심을 하게 된 동기가 제가 사실 좀 궁금해요.
네. 어, 일단 저는 제 정체성에 대해서 제가 서른 넘어서 알게 됐거든요. 서른 살 넘어서. 그 전까지는 저도 몰랐어요. 저의, 제가 정체성이 여자라는 사실을 그냥 저는 그 정체성에 대해서 크게 신경 안 쓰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느 날 제 정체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시간이 좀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때 생- 고민을 하다 보니까 제 정체성이 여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뒤로 이제 알게 됐지만 좀 나이가 있으니까 어떻게 남자도 살아보려고 했지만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 왜냐면 정체성이 여자니까. 그래서 어, 어쩔 수 없이 여자로 살려고 음, 성전환까지 결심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우리 우렁이 씨 채널 뭐 항아리 우렁이 생활이 아니죠.
네. 네. 네.
우렁, 우렁이 항아리 생활에 가서 영상을 몇 개 봤는데 기본적으로 그림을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림을 잘 그리시는 것 같고, 어, 이, 뭐 몰라요.
아, 네.
직업을 얘기해도 되나요? 뭐, 예, 원래, 원래 본인의 천성 자체가, 어, 여성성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음,
직업이라는 게 결국 자기가 좋아서 하는 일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
어, 그래서 아, 그림을 잘 그리고 아름다움을 사랑하는 이 그런 기본적인 욕구가 아마 여성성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있었던 것 같아요. 저 생각에도 있었던 게 이제, 이제 본인이 이제 서른 넘어서 그게 뭐 표현이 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제 생각에는 말은 지금 서른이라고 하지만은 실제로는 그 전부터 고민이나 갈등이 많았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음, 음,
내면에서 충돌이 많았을 것 같아요. 뭐 그런 뭐 학창 시절에 그런 에피소드나 어려움이 있었나요?
네.
어, 학창시절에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그때 보니까 군 시절, 군, 군대 생활까지 어, 다 훌륭하게 다 잘 마치셨더라고요.
네. 네. 네, 저는 파병도 다녀왔어요.
그러게요. 저도 그, 그 내용은 기억이 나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어, 정상적으로 사랑도 하- 하셨었고, 어, 그래서, 그래서 그런 분이 쉽게 이렇게 커밍아웃 한다는 것 자체가 어, 갈등이 사실 좀 많았을 거라, 어, 힘들었을 거라 생각은 좀 하기는 하거든요.
네, 네, 네. 음, 네.
그게 심적으로 인생에서 살면서 어, 얼마나 큰 고민이었는지, 얼마나 큰 힘들었는 건지 좀 궁금한데.
네. 어, 이게 어, 좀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나? 음, 그러니까 제가 서른 넘어서 알게 됐었는데 그 뒤에도 제가 남자도 살아보려고 여자친구도 만나보고 했었거든요. 여자친구도 만나고 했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의 정체성을 숨기고 있는 거라서 그런지 어, 제가 항상 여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나는 여잔데 여자도 살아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남자도 사는 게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남, 여자친구를 만나고 이렇게 서로 사랑을 하고 해도 그래서 어, 그 부분이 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래요. 그 어려움을 어, 많이 뭐 서른 넘어서 이제 어려움을 많이 겪, 겪었을 것 같아요.
네.
음, 어, 그래서 아까 우리 만나기 전에 잠깐 얘기를 하던 중에 음, 정상적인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중에 어, 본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어, 직장 동료들에게 어, 알렸다라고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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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 그 장면에 대해서 조금 제가 사실 좀 더 듣고 싶어요.
아, 네. 아니, 그게 이렇게 제가 회사에, 그러니까 커밍할 생각 사실 없었어요. 없었는데, 이제 제가 호르몬 치료를 받다 보니까 이게 가슴이 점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름, 그래서 회사에는 제가 압박조끼를 하고 출근하고 했었는데, 여름이 되니까 너무 깝깝하더라고요. <laughs> 어, 네, 그래서 너무 깝깝해가지고 그냥 회사 직원들한테 일 대일로 한 명씩 한 명씩 이렇게 다 커밍을 했거든요.
그렇겠네. 아,
거의 다 커밍을 하게 되니까 이제 대표님도 알게 돼가지고 결국에는 회사 전체가 다 <laughs> 알게 돼서 그냥 그 뒤로는 뭐 편하게 다닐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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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네.
아, 그럼 직장 생활, 직장 동료들한테 이런 거를 오픈하고 난 다음에 어, 직장 생활하는데 어려움은 없었어요?
네.
어, 크게 어려움은 없었는데, 어, 왜 괜히 커밍을 해가지고 불편하게 만드냐는 소리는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동료 중에 한 분.
음, 음, 음. 그런, 그런 푸념을 하는 동료가 뭐 남자분이었나요? 여자분이었나요? 남자분들이 음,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다.
남자분이었죠. 네. 네네네.
어, 어땠어요? 미안하기도 하고 뭐 좀 서운하기도 하고 그랬겠어요.
음, 좀 미, 미안했던 건 있는 것 같아요.
음,
나만 참으면 되는데 괜히 다른 사람들 불편하게 만들어 버린 것도 있으니까.
음, 음. 근데 사실 뭐 저 업무적인 측면에서 불편할 게 있나요?
어, 크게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저도 그래요. 적어도 이건, 이건 제 생각인데요. 뭐 편견을 갖고 있는 건 아니지만 이게 이 부산이라는 지역이 어 이제 또 이 수도권에 또 다른 수도권에 비해서는 또 보수적인 측면이 있지 않나 생각은 하거든요.
네. 네. 네네네네.
그래도 또 다른 또 중소도시 비하면 또 개방적이긴 해요.
음,
어, 개방적이긴 해서 또 뭐 이렇게 또 나서서 얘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성소수자를 바라보는 우리 대한민국의 사회적 시선에 대해서 좀 궁금해요.
네.
저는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어서 성소수자로 어, 살게 되신 기간이 어느 정도 되시죠?
네. 네. 어, 제가 작년부터 이제 커밍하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여자로.
작년. 네. 네.
네.
저도 우리 우렁이의 항아리 생활 채널을 발견을 하고 조회수가 굉장히 높은 그 영상의 그 게시 기간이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조회수가 어, 뭐 몇십만 건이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네.
맞나요? 그렇고, 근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채널은 개설된 지가 이제 한 삼 개월, 사 개월 돼가거든요.
음, 네.
근데 구독자 수가 오히려 어, 제 채널이 더 많지, 그 조회수가 그렇게 몇십만 명이 되는 우리 우렁이 채널이 구독자 수가 적다는 걸 이제 보고는 저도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음, 네. 네. 음,
사람들이 호기심 내지는 관심은 많이 갖고 있는 어, 부분이구나 하는 건 느끼는데, 또 우리 우렁이 씨가 얘기해 주신 대로 이해보다는 혐오 쪽의 시선이 좀 더 크지 않나 하는 생각 저도 좀 조금은 한번 느껴, 느껴는 봤거든요.
음, 네. 네.
그런 시선이 아직은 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긴 듭니다.
음,
근데 이 성소수자로 사는 게 힘들진 않은지, 뭐, 뭐 생활을 영위하는 측면에서 불편하거나 힘든 게 없는지 궁금해요.
네. 어, 네. 어, 일단 그 성, 소수자로 산다는 거는 그러니까 이게 그거, 그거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를 밝히느냐, 안 밝히느냐. 그러니까 밝히지 않으면은 내가 성소수자인 사실을 모르잖아, 사람들이.
그렇죠.
그리고 트랜스젠더 같은 경우는, 어, 그러니까 자기가 살고 싶어하는 성으로 음, 보여지길 바라는데 그걸 갖다 패싱이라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성으로 보여지고 인식되는 것 갖다가 패싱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된다면 자신을 밝히지 않는 이상 사람들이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봐주니까, 원하는 성으로 봐주니까. 근데 그게 그, 그렇게 되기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 이렇게 만약에 남자에서 여자로 살고 싶다고 하면은 안면 여성화 수술도 해야 되고, 목소리도 여자같이 바꿔야 되니까 음성 여성화 수술도 받아야 되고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갖춰져야 되고, 네. 그게 갖춰지지 않으면 그렇게 보여지기 어려우니까 그냥 숨기고 사는 거? 음, 아니면은 어, 원하는 성으로 살게 되고, 그게 또 오픈리가 있고 그냥 숨기고 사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굳이 숨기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어디 밝혀야 될 때는 그냥 밝히고 살, 밝- 밝히는 편이죠, 저는.
음, 어, 디자이너, 디자이너로서 직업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커밍아웃을 하셨잖아요.
네, 네.
어, 그래서 그 정체성, 그리고 또 이제 업무를 연속하는 데 있어서의 이런, 어, 상황, 어, 이런 것들이 차별로 다가오지 않는지.
음, 그러니까 전에 직장에서 디자이너로 일을 했었는데, 음, 좀 의류 쪽이다 보니까, 어, 오히려 더 도움이 됐으면 됐지, <laughs> 어, 뭐, 크게 불편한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여자 옷 만드는 경우 같으면은 제가 입어볼 수도 있고 하니까 오히려 뭐 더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부분에서는.
음. 패싱을, 어, 패싱을 하기 위해서는, 어, 패싱을 하기 위해서는, 어, 본인의 성 정체성을 타인에게 시각적으로, 어, 뭔가 좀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술이 필요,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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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건, 어, 그렇다면, 음, 이제 저 트랜지션을 위해서는, 어, 어떤 수술들이 필요한 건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어,
그럼 뭐 마지막으로 같이 인사를 하고 끝을 내볼게요.
네,
보통 제가, 어, 엔딩, 마지막 엔, 엔딩 멘트를, 어, 우리가, 어, 이렇게 하고 있어요. 내일도 행복해지시라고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하거든요.
네.
같이 한번 하죠. 그럼 제가 내일도 행복해지시라고 하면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끝을 낼게요. 자, 그럼, 어, 오늘 이 영상 리뷰가, 어, 즐거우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내일도 행복하시라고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